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육십 세 이상 남성 여러분, 그리고 남편의 건강을 걱정하시는 아내 여러분, 잠시만 시간을 내어 제 이야기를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제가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요즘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발기 현상 느끼고 계십니까? 한 번이라도 말입니다. 자다 깨었을 때든 아침에 눈 떴을 때든 몸에서 자연스럽게 반응이 일어나는 그 징후 말입니다. 만약 없다면요? 혹은 예전처럼 단단하지 않다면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라며 넘기셨다며 지금 바로 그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당신 몸의 혈관과 심혈관 시스템에 이상이 시작되었다는 첫 번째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장이든 뇌든 신장이든 피가 제대로 돌지 않으면 모든 기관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가장 끝단에 위치한 음경의 혈관이 바로 가장 먼저 반응하는 지점입니다. 저는 서울 강남에서 삼십 년째 남성갱년기와 혈관 건강을 전문적으로 진료하고 있는 정민아 원장입니다. 수십 년간 진료실에서 수많은 중장년 남성분들을 만나왔고 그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처음엔 똑같은 고민을 안고 오셨습니다. 요즘은 아예 반응이 없어요. 예전 같지 않아서 아내랑도 멀어졌습니다. 혹시 저 너무 늙은 걸까요? 여러분, 마늘이 남자에게 좋다는 얘기 이제는 너무 흔하게 들으셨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분들이 마늘만 드시고 결과를 기대하다가 실망하십니다. 마늘의 효과는 혼자서는 절반밖에 발휘되지 않습니다. 마늘과 함께 딱 한 가지 너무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을 함께 드셨을 때 그 효과는 열 배, 스무 배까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비밀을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 다녀간 분들 중에 몇 년씩 무기력했던 몸과 마음을 회복하고 다시 청년처럼 자신감을 되찾으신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약도 아니고 수술도 아닙니다. 그저 우리 식탁 위에 늘 있었지만 제대로 먹지 않았던 음식 조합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바꿔 놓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 앞에서 나는 별로 해당이 안 되는데 뭐 마늘쯤이야 하며 넘기시려는 분이 계신다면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오늘 들으실 정보는 단순히 건강 이야기 하나가 아닙니다. 남성의 자신감과 부부관계, 생명의 질까지 바꾸는 결정적인 실마리입니다. 지금부터 분 당신의 삶에 투자해 보시겠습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수백만 원짜리 보약이나 약 없이도 당신의 아침은 다시 힘차게 깨어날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겠습니까? 앞으로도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소중한 건강 정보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내 얘긴 아니야 하고 넘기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문제가 한 남자의 몸만이 아니라 그의 삶 전체를 어떻게 뒤흔들었는지 제가 직접 겪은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실명을 밝힐 수는 없어 이름과 일부 상황은 각색했지만 그분이 겪은 무너짐과 회복의 과정은 단 한 줄도 꾸며지지 않은 진실입니다. 몇 달 전이었습니다. 진료실 문이 조용히 열리더니 육십 대 후반의 부부가 들어오셨습니다. 남편분은 정장을 고추 세워 입었지만 고개는 숙인 채 그림자처럼 아내 뒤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정우철 씨. 정년까지 대기업 기술 임원으로 남 부러울 것 없이 살다 은퇴하신 분이었습니다. 퇴직 후엔 직접 캠핑카를 개조해 전국을 돌며 아내와의 둘만의 시간을 꿈꾸셨다지요. 하지만 그 꿈은 시작도 못한 채 멈춰섰습니다. 이 말하기조차 어려운 문제, 남성 기능의 급격한 저하 때문이었습니다. 상담이 시작되자 먼저 입을 연 건 조심스러운 눈빛의 아내였습니다. 원장님, 몇 년 전부터 남편이 저를 피하는 것 같아요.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요즘은 제 손만 스쳐도 움찔하며 등을 돌립니다. 아침마다 몰래 한숨 쉬는 소리를 들으며 제 마음이 덜컥 내려앉습니다. 그녀의 말은 담담했지만 그 속에는 말 못할 상처가 고여 있었습니다. 남편 정우철 씨는 내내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그의 어깨는 무너진 지 오래였고 말 한마디 내뱉기도 버거운 듯했습니다. 잠시 후 아내분을 배려해 자리를 비켜주시게 한 뒤 그와 단둘이 마주 앉았습니다. 오랜 침묵 끝에 그는 마치 심연을 꺼내듯 말을 꺼냈습니다.
사실 아침에 눈 뜨는 게 무섭습니다. 혹시나 싶어 아랫배에 힘을 줘보지만 아무 감각이 없어요. 그냥 공허합니다. 아내 눈을 마주치는 것도 죄스럽고 같이 밥을 먹으면서도 신문 뒤에 숨습니다. 남편이라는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는 이미 약이라는 약은 다 먹어봤고 해외 직구로 들어온 영양제도 친구가 좋다며 권한 보양식도 해봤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부작용과 더 깊은 절망뿐이었습니다.
이러다 나는 이렇게 끝나는 건가? 그런 생각을 하루에도 몇 번씩 합니다.
이런 일이 과연 그 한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육십 대, 칠십 대 남성들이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말하지 않습니다. 말을 못하는 것입니다.
자존심, 체면, 부끄러움. 그 모든 감정들이 이 문제를 가려왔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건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리고 결코 포기할 문제도 아닙니다. 저는 정우철 씨의 검사를 세심하게 살폈습니다. 혈액순환 수치는 또래 평균보다 낮았고 남성 호르몬 수치는 정상 하한선 아래로 내려가 있었습니다. 혈관의 탄성도 눈에 띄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정우철 선생님, 이건 결코 자존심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 전체, 특히 혈관 건강의 신호입니다. 지금까지 드신 그 약들 당장 쓰레기통에 버리셔야 합니다. 기름을 붓는다고 오래가는 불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아궁이 자체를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 그는 저를 바라보며 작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럼 방법이 있습니까?
그리고 저는 조금 의외일지도 모를 비약국 처방을 내렸습니다. 정 선생님, 이건 약국에서 파는 게 아닙니다. 선생님 부엌에 다 있습니다. 오늘부터 딱 한 가지 조합만 실천하시면 됩니다. 바로 생마늘과 생참기름, 이 두 가지입니다. 근 정 선생님의 얼굴에 떠오른 건 실망과 반신반의, 그걸 믿으라고요? 라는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미소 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충분히 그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왜 이 두 가지가 수백만 원짜리 보약보다 강력한지 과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치 오랜 기다림 끝에 처음으로 현실적인 희망을 들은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평범한 두 가지 식재료 안에 무엇이 숨어 있기에 제가 이렇게 확신에 찬 말을 드릴 수 있었을까요? 수천억을 들여 만든 제약회사의 약으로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왜 마늘과 참기름은 해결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이건 다른 곳에서는 결코 들을 수 없는 진짜 남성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당신이 몰랐던 몸의 비밀이 지금 바로 밝혀집니다. 여러분, 발기력은 단순한 기분이나 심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철저히 혈관의 문제입니다. 저는 의사로서 단언합니다. 음경은 작은 근육이 아닙니다. 수많은 미세 혈관이 얽힌 정교한 혈액 저장소입니다. 스펀지처럼 혈액을 얼마나 많이, 얼마나 빠르게 끌어들이느냐가 강직도와 유지 시간에 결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즉, 발기가 약해졌다는 것은 혈관이 막히고 혈류가 느려졌다는 가장 명확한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이 혈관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바로 여기서 두 가지 식재료, 마늘과 참기름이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먼저 마늘입니다.
마늘은 말 그대로 혈관을 깨우는 점화 장치입니다. 우리 몸속에는 산화질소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넓혀주는 중요한 촉매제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산화질소의 생산 능력이 나이가 들수록 급격히 떨어진다는 겁니다. 여기서 마늘이 빛을 발합니다. 마늘 속 대표 성분인 알리신이 바로 산화질소 공장을 다시 돌리는 자극제이자 촉진제 역할을 합니다. 마늘을 먹으면 몸이 스스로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 잠든 능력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혈관이 넓어지고 막혀있던 혈류가 뚫리는 겁니다. 게다가 알리신은 혈관 속 찌꺼기, 즉 나쁜 콜레스테롤과 혈전까지 분해해주는 강력한 청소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중요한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알리신은 위산에 약합니다. 위에 도달하자마자 대부분 파괴됩니다. 장까지 무사히 도달하지 못하면 그 효능은 절반도 못 미치는 셈입니다. 이때 등장하는 조력자가 바로 참기름입니다. 참기름 속 식물성 지방 성분은 알리신을 둘러싸 위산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마치 방탄조끼처럼 위장을 통과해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하도록 알리신을 호위해주는 역할입니다. 즉, 마늘의 효과를 백 퍼센트 발휘하게 해주는 완벽한 파트너가 참기름인 셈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참기름 자체에도 혈관 건강에 매우 탁월한 성분을 담고 있습니다. 바로 리그난과 토코페롤입니다. 이들은 혈관을 늙지 않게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게다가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아연, 비타민이 필수 지방산도 풍부합니다. 즉, 참기름은 혈관을 지키고 호르몬을 보충하는 보급 부대 역할까지 해냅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마늘은 혈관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작동 스위치입니다. 참기름은 그 스위치를 지켜내고 전체 시스템을 유지하는 지휘본부입니다. 이 둘은 단순한 조합이 아닙니다. 서로의 역할을 강화하는 완벽한 시너지입니다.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니라 열 배, 스무 배로 증폭되는 이유입니다. 이건 약으로는 절대 낼 수 없는 자연이 설계한 이중작전 시스템입니다. 어떠십니까? 조금 이해가 되셨을까요? 하지만 이건 아직 시작일 뿐입니다. 이 두 가지 식품을 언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먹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그 실천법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정보를 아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늘 배우는 자세로 새로운 의학 정보를 받아들이려 노력합니다.
음식과 호르몬이라는 주제로 열린 국제식품의학 심포지엄에 다녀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오래전부터 존경하던 한 분을 만났습니다. 바로 식품영양학계 권위자 민지윤 교수님입니다. 국내는 물론 세계적으로도 남성 호르몬과 식단의 연관성을 가장 오래 깊이 연구해 온 분이지요. 백발이 성성했지만 자세는 곧고 목소리는 또렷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제가 요즘 환자들에게 마늘과 참기름 요법을 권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민 교수님의 눈빛이 반짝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정 원장님, 그건 정말 탁월한 접근입니다. 남성의 활력을 되살리는데 가장 근본적이고 현명한 방법이지요. 그는 이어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참기름의 숨은 역할에 대해 알려주셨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참기름은 마늘의 흡수를 돕는 조력자라고만 생각해요. 하지만 그건 절반의 진실입니다. 사실 참기름은 그 자체로도 남성 호르몬의 원료 덩어리입니다. 고급 아연, 식물성 지방, 필수 지질이 풍부해요. 이건 단순한 조합이 아닙니다. 몸 전체를 다시 세우는 완전한 시스템입니다. 그의 말은 제게 큰 울림을 안겨주었습니다. 마늘은 혈관이라는 도로를 넓히고 참기름은 호르몬 공장에 원료를 공급합니다. 도로가 잘 뚫리고 공장이 원활히 돌아가면 남성 호르몬이라는 완 혈액을 타고 온몸에 퍼지게 됩니다. 이보다 더 완벽한 순환 시스템이 있을까요? 약은 그중 단 하나의 요소만 건드릴 뿐입니다. 하지만 이 조합은 몸 전체를 되살립니다. 전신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근본부터 회복시키는 지혜롭고 지속 가능한 방법입니다. 그날 저와 민 교수님은 성별을 뛰어넘어 진짜 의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눴습니다. 헤어지기 전 그가 제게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박 원장님, 환자분들께 꼭 전해주세요. 이 식단은 단순한 정력 보강이 아닙니다. 자신의 몸을 다시 사랑하는 첫걸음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기능을 회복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몸과 마음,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전환점입니다. 이제부터 이 놀라운 처방을 당신의 삶 속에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딱 세 가지 방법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지금부터 정민아 원장의 활력 루틴, 그 구체적인 실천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마늘 참기름 복용법은 그동안 수많은 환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실천해 효과를 본 세 가지 방식입니다. 각자 체질과 생활 패턴에 따라 편한 방법을 골라 실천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가장 강력한 아침 활력 포뮬러. 이건 제가 적극 추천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힘차게 여는 최고의 방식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다진 생마늘 반 스푼, 냉압 생참기름 한 스푼을 작은 접시에 함께 넣고 잘 섞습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 삼십 분 후 미지근한 물과 함께 한 번에 삼킵니다. 처음에는 입안이 얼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삼 일에서 오 일 안에 몸이 적응하면서 거부감이 사라집니다. 이 방식은 특히 아침 발기력이 약한 분에게 매우 효과적입니다. 밤새 쉬었던 혈관을 깨워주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자극합니다. 단, 공복에는 드시지 마십시오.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가장 부드러운 저녁 보양 루틴으로 위가 약하거나 생마늘이 부담스러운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통마늘 다섯에서 여섯 쪽을 밥 지을 때 쌀 위에 얹어 같이 찌세요. 이렇게 쪄낸 마늘은 매운맛은 사라지고 단맛이 올라옵니다. 익힌 마늘을 으깨 참기름 한 스푼, 간장 약간을 넣고 밥에 비벼 드시거나 반찬처럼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이 방식은 위에 부담을 주지 않고 밤 동안 천천히 흡수됩니다. 회복과 재생이 활발한 수면 시간대에 맞춘 루틴입니다. 특히 잠자리가 불편한 분들, 야간에 자주 깨는 분들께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는 가장 실용적인 마늘 활력장 만들기로 바쁜 일상 속에서도 꾸준히 챙겨 드실 수 있도록 만든 방법입니다. 다진 마늘 오 스푼, 된장 삼 스푼, 생참기름 삼 스푼, 그리고 꿀을 약간 넣고 잘 섞습니다. 이걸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세요. 일주일은 넉넉히 드실 수 있습니다. 밥상에 오를 때마다 반 스푼씩 꺼내 채소, 고기와 함께 드십시오. 고기 쌈장처럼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 방식은 맛도 좋고 습관처럼 쉽게 챙길 수 있어서 가장 많은 분들이 오래 유지하십니다. 된장이나 꿀은 많이 넣지 마시고 향과 맛을 돕는 정도만 넣는 게 좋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 중에 당신에게 맞는 루틴 하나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한 달 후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방식이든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한두 번 해보고 그만두면 몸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갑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이제 다음으로 요일별 실천 루틴과 실제 성공한 분들의 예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활력을 되살릴 진짜 루틴 지금 시작할 시간입니다. 제가 이 루틴을 처음 소개했을 때 진료실에 찾아오신 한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원장님, 저도 해볼까 합니다. 근데 괜히 잘못 먹고 탈이라도 날까봐 좀 겁이 나네요. 그 말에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그 겁이 나는 마음이 바로 건강의 첫걸음이거든요.
몸을 아끼는 마음이 없으면 절대 그런 질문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루틴을 시작하려는 여러분께 가장 먼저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마늘과 참기름이 누구에게나 좋은 건 분명하지만 모든 몸에 무조건 맞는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느 날 진료실에 들어오신 칠십 대 중반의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건강한 편이라고 자부하셨던 분인데 활력 루틴을 따라 하셨다가 며칠째 속이 쓰리고 밤마다 위가 뒤집히는 느낌이 든다며 찾아오셨습니다. 진찰을 해보니 평소 위장이 약하신데 아침 공복에 생마늘을 드셨던 겁니다. 여러분, 마늘은 위산에 매우 민감한 식품입니다. 생마늘을 공복에 드시면 위벽을 강하게 자극해 속쓰림이나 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빈속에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꼭 식사 후 또는 최소한 우유나 빵이라도 드신 뒤에 섭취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또 어떤 분은 좋다니까 하루에 두 번, 세 번씩 먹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하지만 그건 오히려 간에 무리를 주고 몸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는 습관입니다. 조금씩 천천히 꾸준히, 그게 진짜 약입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건 다진 생마늘 기준 하루 한 스푼 이하, 이 정량을 넘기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루틴이 정말 몸에 안 맞을 수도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며칠 전 제 지인 한 분이 전화를 주셨습니다. 남편이 심장수술 이후로 아스피린을 복용 중인데 마늘도 함께 먹여도 되겠냐고 물으셨죠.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지금은 위험할 수 있어요. 마늘에는 천연 항응고 작용이 있습니다. 피를 묽게 만들죠. 혈액순환엔 도움이 되지만 이미 혈전 방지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께는 출혈 위험을 크게 높일 수 있는 조합이 됩니다. 아스피린, 와파린, 클로피도그렐 같은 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꼭 전문의와 상담 후에 결정하셔야 합니다. 또 다른 경우도 있었습니다. 치과 임플란트 시술을 앞둔 육십 대 남성분이었는데요. 수술 전날까지 마늘을 챙겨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분께 저는 정중히 권했습니다. 선생님, 수술 전에는 마늘을 반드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최소 이 주 전부터는 끊어주셔야 해요. 출혈을 높이는 음식은 간단한 내시경이나 스케일링 같은 시술 전에도 예기치 못한 위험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장이 민감하신 분들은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생마늘이 아니라 푹 익힌 찐 마늘 또는 구운 마늘로 아주 소량씩 시작해보세요. 몸의 반응을 천천히 살펴가면서요.
여러분, 진짜 좋은 처방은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불안하거나 조금이라도 의심이 생긴다면 절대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에서 의사와 상담해 주세요. 건 용기를 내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택시를 몰며 오랜 세월 거리를 누비셨던 이성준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늘 피곤에 절어 있었고 소변 줄기는 점점 가늘어졌으며 밤에도 두세 번씩 깨 화장실을 들락거려야 했죠. 식사도 불규칙하고 휴식도 제때 챙기지 못하는 삶이었지만 무엇보다 자신감이 자꾸 줄어든다고 하셨습니다. 그분께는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마늘 활력쌈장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시간 맞춰 챙겨 먹는 게 어렵거든요. 한 달쯤 지났을 무렵 음료수 한 박스를 들고 밝은 얼굴로 진료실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원장님, 요즘엔 소변이 시원하게 나옵니다. 밤에도 푹 자고요. 몸이 한결 가볍습니다. 하루 종일 운전해도 피곤이 덜하고 손님들한테도 자연스럽게 웃음이 나옵니다. 그랬더니 이상하게 수입도 늘었네요. 진짜 마늘이 제 인생 복덩이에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몸의 중심인 하복부 혈류가 되살아나며 단순히 발기의 문제가 아니라 전립선, 방광, 피로, 심지어 감정까지 연쇄적으로 살아나는 거야. 이 루틴은 단편적인 처방이 아닙니다. 어느 한 부위에 국한된 기능 개선이 아니라 몸 전체의 흐름을 다시 살려내는 회복의 길입니다. 그리고 그 길이 도착하는 종착지는 단 하나, 삶의 질, 그리고 인생의 변화입니다. 제가 이 마늘과 참기름의 이야기를 여성 의사로서 그리고 비뇨의학과 전문의로서 이토록 열정적으로 전해드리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히 밤의 문제 때문이 아닙니다. 이 조합은 여러분의 몸 전체를 그리고 수명을 바꾸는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환자분들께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발기력은 단지 성기능이 아니라 당신 혈관이 보내는 가장 강력한 건강 신호입니다. 음경은 가장 가느다란 혈관들이 모인 기관입니다. 이곳에서 문제가 시작됐다는 건 심장이나 뇌로 가는 혈관에도 이미 적신호가 들어온 것입니다. 저의 검증된 활력 처방은 막힌 혈관을 청소하고 좁아진 길을 넓혀 온몸에 피가 잘 돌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발기력 개선을 넘어 심장질환, 고혈압, 당뇨, 치매, 암까지 수많은 질병을 막아내는 강력한 예방의 힘으로 이어집니다. 하루 한 스푼의 루틴이 수십만 원짜리 영양제보다 훨씬 더 강력한 이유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건 단지 성기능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신 생명 전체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남성의 조심스러운 고백에서 시작해 평범한 식재료 속에 숨겨진 비범한 과학을 통해 다시 희망을 찾는 여정을 함께 걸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비법은 당신의 손 안에 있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의 방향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아내의 얼굴을 한번 조용히 바라봐 주세요. 그 얼굴에 드리워진 잔주름, 말없이 흘러나오는 한숨, 그 모든 것이 당신이 조금씩 외면해왔던 시간의 흔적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단지 의사로서가 아니라 같은 세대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마지막 한마디를 전하고 싶습니다. 모든 변화를 이끌어내는 단 하나의 출발점은 인정하는 용기와 다시 사랑하려는 의지입니다. 내 몸의 문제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용기, 그리고 내 아내와 내 인생을 다시 따뜻하게 마주하려는 의, 이 두 가지만 있다면 당신은 반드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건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을 통해 확인한 의사로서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녁 식탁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무엇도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그저 마늘 한쪽, 생기름 한 스푼, 그 안에 담긴 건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동력입니다. 이 영상을 함께 보시는 아내분들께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저녁 당신의 남편 밥상에 사랑을 담아 마늘 한쪽 올려주세요. 남편의 건강은 아내의 따뜻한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긴 시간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의 작은 용기의 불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가장 정확하고 따뜻한 의학 정보로 함께하겠습니다.